MBTI 과몰입 사회를 주제로 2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늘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났을 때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를 되게 궁금해 하잖아요.
음,
근데 이게 그냥 가장 쉽게 네 개의 알파벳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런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는 굉장히 쉽고 재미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거 역시나 좀 시대에 따라 변한다라는 생각이 지금 얘기 듣다가 생각이 났는데, 뭐 예를 들어 뭐 80년대, 90년대에는 삼성 면접 볼 때는 관상 보시는 분이 <laughs> 옆에 계시기도 했고, 그리고 관상에 대한 어떤 의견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면접의 어떤 그 당락을 결정지었다고도 하고, 요새는 또 이게 또 시대가 바뀌어서 또 MBTI로 이렇게 평가를 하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음. 맞아. 그랬다고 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마주치는 중에도 물론 나 자신도 궁금하지만 타인이 굉장히 궁금하기 때문에 이런 평가나 이런 타입 유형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게다가 쉽고 재밌기도 하지만 가장 빠르고 간편한 효율성이 진짜 높잖아요.
음, 음.
이 MBTI가.
근데 이거 질문 되게 많지 않아요?
되게 많은데 그래봤자 한 15분, 20분 정도이거든요.
그래요? 어,
그러면 사실 15분, 20분 투자해서 나를 알고 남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이 효율성 같은 측면에서 좀 많이 한다고 하고요.
음,
좀 유념해야 될 지점이 있어요. 실제로 이 MBTI 검사 해볼 때마다 약간씩 달라지시는 분 꽤 있으실 거예요.
음,
미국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모집단이 수만 명 정도로 상당히 좀 컸는데도 불구하고 51%가 단 몇 주 만에 MBTI가 바뀌는 그런 결과를 접했다고 합니다.
바뀐대요. 음,
그런데 그렇게 자주 바뀐다는 것은 사실 진짜 지표의 어떤 과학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 지점을 좀 알고 애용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크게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는 뭐 대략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 정도이고, 그래서 이어서 소개하고 싶은 책은, 저는 오랫동안 사실 저희가 이렇게 MBTI에 아주 세부적으로 유행을 하기 전에 크게는 사람들을 보통은 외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으로 나누었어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맞아, 맞아. 네네.
그리고 그런 평가가 어떤 뭐 정확한 기준은 없지만 예를 들어 밖에서 어떤 모임에서 리더격을 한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손을 든다거나 이런 사람들을 보통 그냥 외향적인 사람, 그리고 뒤에서 그냥 말없이 수줍게 있는 사람을 내향적으로 표현을 했죠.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어, 뭐 우리 사회에서나 많은 사람들이 그 두 가지 유형 중에는 외향적인 사람을 더 좋게 평가를 해왔다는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예, 그러니까 내향적인 사람들은 뜻하지 않게 어떤 오명을 쓰는 거예요.
음, 맞아요.
뭔가 부족하고 잘 못해서 뒤로 이렇게 좀 숨는 것 같고.
음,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게 아니다.
네.
오히려 내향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굉장히 어떤, 그러니까 창의성과 공감 부분에서는 <laughs> 내향적인 사람들을 따라올 수 없다.
맞아요.
그래서 이 수전 케인이라는 여성이 쓴 책이에요.
맞아요.
10년 전에 나온 책이고 저는 이제야 읽었어요.
네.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 용기를 얻었다라는 어떤 리뷰를 보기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뒤에 늘 가려져 있던 내향성의 사람들에게 그래도 나는 사회에서 어떻게 좀 부족하게 평가되는 인물이 아니라 나의 내향성이 그래도 굉장히 특별한 점이야 라는 연구 결과를 보여준 책입니다.
음. 음. 자긍심. 그쵸, 네.
그래서 이 작가 역시 본인 자체가 I인 사람이에요. 정말 극도로 I인 사람인데 특히나 뭐 한국 사회도 그렇지만 미국 사회에선 더욱더 cheer up을 하잖아요.
음.
저는 미국 사람들 보면 어떻게 저렇게 에너제틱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미국 사회에서 I인 사람들은 훨씬 더 살기 힘든 거예요.
살짝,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예, 다 뭐 아주 그냥 모르는 사람들과도 인사를 건네고 뭐 늘 칭찬을 해주고 이런 사회에서 뒤에서 늘 조용히 늘 책을 읽던 이 소년은 자기도 이 사회에 적응을 해보려고 변호사까지 된 인물이에요.
음, 음. 어, 네.
그런데 사회생활을 해보니 자기의 어떤 아이의 성향을 거스르고 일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가라는 걸 깨닫고 이 연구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본인의 어떤 감정과 그동안 자라면서 느꼈던 어떤 경험들이 이 책 속에 잘 들어가 있어서 아주 많은 공감대를 얻는 것 같고, 결국에는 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거는 아이인 사람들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니 뒤에 그렇게 숨지 말아라.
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아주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것만을 요구하는 사회에서 아이인 사람들을 좀 주목을 해주는 게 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음. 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창의적인 결과물을 낸다라는 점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라는 거를 나누기보다는 저는 이 마지막에 메시지가 제일 좋았는데 이 사회는 사실 별의별 놈들이 다 같이 사는 사회다.
음,
그러니까 이걸 나눌 필요도 없고 누가 더 우월하고 누가 더 모자르다 이게 아닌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별의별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사는 이 다양성의 사회가 훨씬 더 재미있고 에너제틱하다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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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MBTI도 역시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아, 저 사람은 분명히 나랑 다른 거 느끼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각각의 특성과 개성을 좀 존중해주는 사회가 훨씬 더 건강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그 MBTI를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묘하게 나랑 안 맞는 친구가 있었는데, 해보니까 정말 나랑 하나하나가 다 반대야.
달라요?
완전 반대야. 그럴 때 저 아이에게 내가 다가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기보다는 이래서 안 맞았네.
어, 음, 어,
손절해야겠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MBTI는 오히려 약간 누군가에게 다가가기 위한 어떤 징검다리 이게 되기보다는 돌아서기 위한 기제가 더 되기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손절까지요? <laughs> 음, 어,
뭐 손절 죄송합니다.
음.
<laughs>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한 권 더 소개해 주세요.
그렇군요. 네. 네, 한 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들고 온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나를 알고 싶을 때 뇌과학을 공부합니다. 라는 책이고요. 우리가 MBTI 왜 할까요? 가장 큰 주요한 이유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
그쵸.
내 성격 유형이 뭔지 알고 싶어 하잖아요. 이것도 주제는 똑같아요. 너에 대해 알고 싶니? 그럼 뇌과학을 공부해봐 라는 거고요.
음.
이 지은이는 질 볼트 테일러라는 뇌신경 연구자입니다.
어.
근데 그것만으로는 이 지은이를 설명할 수 없어요. 이 지은이는 37살에 아침에 샤워를 하다가 이 눈 뒤쪽이 너무 아파가지고 쓰러졌는데 알고 보니 뇌졸중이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4시간 동안 좌뇌 세포가 천천히 죽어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음.
보통 그런 경험을 할 때 일반인들은 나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분은 나 뇌과학자인데? 하면서 좌뇌가 죽어가네? 셀프 실험 해봐야겠다. 나를 관찰해야겠다. 라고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좌뇌가 이렇게 죽어갈 때 나는 어떻게 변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영감을 얻어가지고 사실 사람은 16개, 그 MBTI 16개의 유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정불명의 어떤 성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뇌 안에서 어떤 캐릭터가 득세하느냐에 따라서 다 캐릭터가 가변적이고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책이에요.
음. 음. 음.
되게 재밌었던 것이 이분의 아빠는 목사신데 이 아버지가 또 MBTI를 그렇게 신봉하셨다고 해요.
어.
근데 본인이 MBTI를 해봤을 때 저와 같은 현상을 겪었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 했을 때는 IN 뭐 이렇게 나왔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는 ES 어쩌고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음. 이가 맞아요.
그래서 이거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뇌와 이 캐릭터를 이제 연구하는 쪽으로 직업을, 그러니까 그 연구 주제를 좀 좁히기 시작을 한 거죠.
음. 음.
이 지은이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의 뇌는 아래층의 방 두 개, 위에 층의 방 두 개 있는 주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좌뇌와 우뇌가 있잖아요. 좌뇌 감정형, 좌뇌 사고형, 우뇌 감정형, 우뇌 사고형 이렇게 네 가지 칸으로 구분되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떤 데 불이 반짝 들어올 때는 좌뇌 사고형 성격이 나오고 여기에 들어왔을 때는 우뇌 감정형의 성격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럼 먼저 우리가 전제로 알아둬야 할 것은 좌뇌와 우뇌는 어떻게 역할이 다르냐라는 건데요. 이분이 4시간 동안 뇌세포가 죽었잖아요. 좌뇌가 죽으니까 어떻게 됐게요? 좌뇌가 죽어가.
좌뇌가 보통 우리는 수학적인 사고를 하는 쪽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비슷해요.
네.
그래서 막 좌뇌를 키우는 교육법 막 이런 책도 많이 나왔었는데 좌뇌는 약간 언어적, 논리적 이런 사고를 담당하는 그런 부분, 신체 부분이고요.
음.
또 하나는
저는 언어적인 우뇌인 줄 알았어요.
우는 줄 알아. 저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좌뇌가 언어 쪽이에요?
그래서 좌뇌가 언어예요. 그래서 그 4시간 동안 말을 못했어요.
음,
그 언어 능력도 엄청 많이 퇴화를 해가지고 말을 못했고 또 하나가 되게 특이한 게 되게 에고 같은 에고를 관장하는 게 좌뇌거든요.
그래요? 아,
그러니까 나는 다른 사람과 이 점에 있어서 되게 구별돼 라는 것을 담당하는 게 이 좌뇌의 역할이에요.
음, 어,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사고를 과거, 현재, 미래에 기반해서 직선형으로 사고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뇌랑 이제 대조해서 설명을 해본다면 우뇌는 현재 감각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사고를 할 때 언어로 사고를 하는 게 아니라 시각으로 사고를 하고 어떤 경험으로 사고를 하고 또 이 아까 개별성, 나의 자아상, 확고한 자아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함께 연결돼 있는 존재, 포용 이쪽을 관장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책을 이제 읽다 보면은 그런 게 나와요. 해변에 갔을 때 이 네 캐릭터는 각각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음,
해변에 갔을 때 좌뇌 사고형 캐릭터는 해가 뜨거울 테니까 선크림을 챙겨야지. 그리고 핸드폰이 젖지 않게 조심해야지 라고 사고를 하고요. 좌뇌 감정형 캐릭터는 저 바닥에 해파리가 있을 거야. 왜 해파리가 있을 거냐고 보냐면 과거의 어떤 감정에 기반해서 과거의 경험이나 감정에 기반을 해서 해파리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무서워서 도망가는 스타일인 거고, 우뇌 사고형 같은 경우는 아, 바다와 난 연결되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우뇌 감정형 같은 경우는 아, 이 바다를 내가 모든 오감을 동원해서 느낄 거야 해서 막 첨벙첨벙 들어가서 헤엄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네 가지 캐릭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 뇌 가소성이라고 하잖아요. 뇌는 고정불변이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변한다는 건데, 그래서 어떤 사람은 뇌 좌뇌 사고형이 우세 캐릭터가 되어서 굉장히 막 논리적이고 막 이렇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기반해서 사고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창조적이고 세계와 연결되려고 하고 이런 사람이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저자가 하는 말은 결과적으로는 뇌는 변하기 때문에 내가 되고 싶은 이 성격을 계속해서 훈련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게 이 브라이언 리틀 이 책과도 연관이 되는 것 같은 게 결국에는 이 크게 어떤 유형화에 맞출 수는 있지만 각각의 개인의 목표에 따라서 컨트롤을 다 할 수 있다라는 이 자유의지.
네네. 네. 그쵸.
그러니까 인간은 정말 위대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다시 드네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쵸, 맞아요. MBTI 보다 보면은 뭔가 내가 이걸 개선할 수 있다는 여지가 들기보단 나는 이런 사람이야를 좀 더 많이 얘기를 해주잖아요. 근데 이런 책들을 읽다 보면, 아, 내 성격의 이런 부분은 내가 이런 훈련을 통해서 좀 개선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하더라도 저는 이런 책을 읽는 것이 자신의 어떤 성격을 좀 개선하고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훨씬 더 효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목표에 따라서 충분히 컨트롤을 우리는 다 할 수 있다.
네.
어떤 모습을 내가 되고 싶은가에 따라서 뭐 훈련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의지를 가진다거나 이렇게 다 내가 원하는 어떤 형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전 굉장히 희망적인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네네. 여기까지 그 MBTI 과몰입 사회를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뭐죠?
다음 시간은 요새 정말 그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봤더니 대선 이후에 포털 사이트에 제일 핫 이슈로 검색된 워딩이 있습니다.
주제가. 네. 아, 네.
페미니즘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특별히 좀 90년대 우리나라 사회의 페미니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음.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